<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이도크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커뮤니티에서 피규어 업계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달라고 했는데요. 오늘 그 질문들을 취합해서 피규어 업계에 종사하시는 분을 모시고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개 한번 해 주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어, 합의업계 9년차 종사자입니다. 9년이요? 네. 9년이면 굉장히 오랜 시간 피규어 업계에 종사를 하셨는데 지금도 종사를 하고 계신 건가요? 네네. 지금도 종사를 하고 있어요 어.. 괜찮으신 거예요? 이렇게 <laughs> 나와서 이야기를 하셔도? 아.. 네. 뭐.. 좋아서 하는 것도 있고 저도 네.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 이제 좀 이야기도 드리고 싶고 음, 하고 어. 싶은 말이 많으셨나요 혹시? 아 그건 아니 그건, 있는, 게. 그건 아니고 <웃음> <웃음> 이제 업체분들의 기준도 좀 알려드리고 음, 싶고 음. 제안 오신 만큼 성실하게 대답을 드리겠습니다 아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시간 낭비하지 않고 빠르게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품절된 피규어가 다시 입고가 되기도 해요. 네. 이럴 경우에는 어떤 상황에 있을 때 분명히 품절이 됐잖아요. 네. 근데 왜 다시 입고가 되는 거죠? 어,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는데요. 재고를 체크를 잘못해서 품절을 걸었다는 거야. 아, 실수로? 실수로. 근데 그런 일이 사실은 빈번해요. 왜냐하면 피규어가 엄청 많으니까 아... 이제 그걸 관리하시는 담당분들도 가끔씩 실수를 해요. 근데 실수가 잦아요. <laughs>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그것도 있고 아니면 추가로 이제 너무 인기가 많아서 추가로 이제 병행으로 이제 수입을 해오거나 제조사에서 직접 반다치면 제조사에 요청을 해서 아 재고가 있다 음. 그때 그럼 땡겨오는 경우가 있죠. 추가 물량을 네. 병행 수입하거나 아니면 제조사한테 직접 이야기해서 땡겨오거나 네, 그렇죠. 뭐 그런 경우도 있고 국내 뭐 총판 회사라든지 아니면은 거래처 분들끼리 서로서로 땡길 수도 있는 네, 서로서로 서로 좀 친하다 하면 사실은 조금 음. 사실 다만 안 줘도 조금은 주거든 조금그 <laughs> 주죠. 내건 남겨놓고 아니, 조금 아. 피규어 아. 종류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쵸, 사이트에서만 그렇죠. 봐도 진짜 수백 가지 있는 경우도 있고 네네. 회사도 굉장히 많은데 네네. 이걸 전부 다 구매를 해두고 판매를 하는 건가요? 피규어 이제 회사 유통 구조를 말씀드리자면 선주문, 예약이죠. 그리고 음. 재고, 재고가 이렇게 나뉘는데 네. 모든 제품은 제조사에서 받든 안 받든 선주문을 받아요. 제조사에서 네. 네. 이제 총판한테 뭐 주겠죠. 아, 이거 매트웨어 매까지 마감일이 이날이니까 해줘라. 음. 주문을 이만큼 받아줘라. 아니면 주문을 해달라. 이렇게 시트가 와요. 시트가 오면 그때 이제 뭐 총판 같은 경우에는 국내로 이제 쫙 뿌리겠죠? 이제 마감이 되면 주문을 하고 근데 만약에 총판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브랜드를 홍보하거나 많이 유통을 시켜서 좀 유통에 대한 책임이 책임이, 책임이 있기, 의무가 네. 있기 때문에 네. 선주문한 재고가 남은 게 재고인 거예요 그러면 판매가 안될것 같은 캐릭터들도 어찌 됐든 종류별로 다 일단은 구매를 어느 정도 수량을 정해놓고 해야 되는 거죠? 총판의 경우는? 근데 아무래도 약간 의무 같은 게 있는데 음... 근데 이제 좀, 보통 이제 데이터 산출을 해서, 아, 이게 인기가 있냐, 없냐, 이거는 이제 발주를 하는 담당? 아니면. 재량. 재량이죠. 와. 아. 령이죠 덕령. 미래를 보는 거죠? 미래를 <laughs> 봐야지. 아, 이게 잘 100개가 팔릴 것 같아. 세상 운명이 걸리 네, 그쵸. 네. 아. 근데. 실패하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그럼 <laughs> 그게 다 악성 재고로 빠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악성 재고로 빠 그게 다음 수 있죠. 질문으로 이어질 수 있을 것 같은데, 랜덤 박스 이벤트를 많이 해요. 어, 네네. 근데 이 랜덤 박스는 쉽게 이야기하자면, 짬처리, 악성 재고를 처리하는 이벤트다라는 이야기가 많아요. 네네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짬처리 맞습니다. <laughs> 짬처리 맞고, 이 미래를 잘 예측하지 못하면, 똥이 돼요. 똥 재고를 어떻게 해야 되냐? 음. 저희가 연마진을 봐서라도 그거를 빨리 풀어서 판매를 한 다음에 다음 한번 제품을 또더 음, 그렇죠. 좋은 제품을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뭐 신규 샵이라든가 이벤트를 할수 있는 그런 날이 있다는건뭐 크리스마스라든가 뭐 이때 약성 재고를 풀기도 하지만 홍보성으로 하는 업체들도 간간히 있 아, 홍보에 더 중점을 두고 어. 네네네. 이럴 때는 약간의 손해를 보더라도 큰 상품들이 걸리겠죠. 그렇죠. 신, 노출이 잘안 되는 샵 같은 경우에는 그런 이벤트 네. 아무래도 많이 할 수밖에 아... 없죠. 그러면 프리미엄이 붙은 재고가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아... 선 예약 시스템이다 보니까 예약된 제품이 국내에 입고가 되기도 전에 프리미엄이 붙는 경우도 간혹 있었잖아요. 이럴 때는 재고를 일부러 남겨놓고 중고 거래를 하는 경우도 있나요? 네. 이런 게 있어요? <laughs> 일반적인 업체는 그렇게 하진 않아요. 음... 하진 않지만. 제가 본 적은 있어요. 아 그렇게 거래하시는 네. 그런 상황을 업체가 사업자가 그런 거래를 하면 일단 탈세가 되고 아, 만약에 형돈 뭐, 거래가 네 그렇죠. 아. 그러니까 그런 게 있으면 신고를 하세요. <laughs> 근데 그 사장님이 소장하신 제품일 수도 있잖아요. 아 그렇죠. 근데 보통 이 피규어 업계에 일하시는 분들은 서브컬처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일하는 게한 95%가 되는데 그분들도 이제 회사에서도 이제 많이 이제 피규어를 많이 아무래도 일반인보다 접하기가 편하니까 좀 많이 구매를 하세요. 개인 소장품이 많아요저 음... 저 같은 경우도 개인 소장품이 많고 근데 이제 질리면 판매를 하기도 하고 그쵸, 그쵸. 사업자가 지시를 해서 아니면 사업자 대표가 지시를 해서 강제적으로 이득을 취하지는 않는다. 네, 그런 걸 본적은 있는데 사업도 아, 있어요? 대다수는 그렇지 않습니다. 아, 왜냐하면 아. 그 자체가 불법이에요. 그렇죠. 네, 아. 합법적으로 사업을 하는 사람이라면 그러면 안 돼요. 아, 그렇죠. 그럼 사업을 시작을 할때 어떻게 시작을 할수 있나요? 이게 피규어 업계라고 해서 어디든 문을 두드려서 여기 상품 좀 줍시오 할순 없는 거잖아요. 아, 그렇게 해야 돼요. 아, <laughs> 그렇게 해야 돼요. 아 누가 들어도 좀큰 유통사가 있을 거예요, 한국에. 많이 취급을 하는 곳에 가셔서 일단 처음에는 좀 해주세요. 그렇 살고 싶습니다. 아 그러면 분명 도매를 해요. 도매를 하고 판매를 시작하는 거죠, 그때부 아, 네. 네. 총판회사를 찾아가서. 도매 좀 주십시오. 아니면. 보통 옛날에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일본을 못가는데 일본에 가셔서 보따리를 음, 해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네, 저도 처음에 사업을 그렇게 시작을 했었어요. 그렇게 하고, 도매하고, 이렇게 좀 합쳐서 아... 좀 하시다가, 뭐. 네네네, 그죠 이렇게 총판회사가 있기 때문에, 가격이 어떻게 보면은, 피규어 쇼핑몰이든, 오프라인 매장이든, 오프라인 매장은 좀 다르긴 한것 같은데, 온라인 쇼핑몰 같은 경우는 가격들이 거의 대부분 통일이 되어 있어요. 네네. 아, 아, 네. 이거를 이제 소비자분들은 가격 담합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네네. 네. 에 대해서는 <laughs> 어떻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어 가격 단합이라는 단어가 되게 애매 하네요 이게 예전에는 사실은 한4 5년 전는 가격 단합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지금은 가격이 너무 편차가 크니까 시력 안정화를 위해서 제조사 에서 원래 지정을 안 해주는데 지정을 해줘요 아 원래 그 소비자가 저, 지정이 안돼 있었나요 네 권장 소비자가 예전에는 제조사에서 주는 데도 있고, 네. 안 주는 데 있는데, 아. 이제는 거의 다 줘요. 아, 냐하면 가격을 이렇게 딱 줘요. 네네. 그 가격 편차가 너무 커서. 그리고 제조사에서도 자기들이 생각하는 가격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 가격 밑으로 팔면 브랜드 가치가 조금 떨어지고. 떨어지니까. 아무래도 요즘은 한국 시장이 좀 경쟁이 치열하다 보니까. 네, 권장 소비자가, 소매가. 마지노선을 딱 정해주죠. 마지노선을 정해주죠. 아... 그래서, 이제, 뭐, 제조사에서 직접 받는 총판 같은 경우에는 그 가이드가를 기준으로 뿌리거나, 네. 아니면 가이드가가 없으면 총판이 가이드가를 정해서, 네, 업체한테 뿌리는 거죠. 아. 네. 만약에 정해진 가격대로 팔지 않으면 제재가 들어옵니다. 총판에서? 총판의 제재가 들어오거나 아니면 제조사의 제재가 들어와. 아 할인을 막 해버리면 자기 마음대로. 어. 네네. 짜죠 브랜드 뭐 가치가 떨어졌다든가 라 음, 음, 아니면 총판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걸 모니터링해요. 을 시장 가격을 흐리는 음. 거. 네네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 소비자한테 저렴하게 주고 싶어도 못 주는 경우가 많긴 하거든요. 네 맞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소비자분들이 좀 알아주셨으면 한다. 네 알아주셨으면 네. 합니다. 저희가 마음대로 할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음, 그렇죠. 그러면, 아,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좀 예민한 질문인데. 네네. 그래서, 얼마나 남겨먹나요? 아, 애매하네, 진짜. <laughs> 피규어가 종류가많잖아요 네, 마진이 다 비슷하긴 한데 다 달라요. 아, 마진율이? 마진율이 음... 비슷한데 달라요. 다, 다 달라요. 그래서 얼마 남겨먹냐고요? <laughs> 마진을 얼마? 아... 뭐10% 20% 있을 거 아닙니까? 네. 그... 20만원짜리 팔아서 뭐 10만원 남겨먹는다. 아, 일단은. 제가 하나 딱 지정해드리자면. 반프레스토를 예를 든다면. 아, 반프레스토요? 네. 아, 가장 많이 이제 유통이 되고 가장 많이 구매를 하시는 거니까. 그 한, 제가 봤을 때는 약간 2021년에 네. 3 0 0원짜리 자장면을 파는 거랑 비슷한 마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손해 아닌가요? <laughs> 소, 그게 많이 팔아야 돼요. 그게 박미당이에요. 아 피규어는 마진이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만큼 많지가 않습니다. <laughs> 진짜? 제가 이 부분을 솔직히 오픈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네네. 제가 3년 전에 피규어 매장을 운영했을 당시에 그때 이제 금고양이 기준으로 지금 국내에 금고양이는 이제 거의 유통이 안 되잖아요. 이제는 대형미디어에서 미디어에서 공식으로 네, 하니까 금고양이를 신고... 총판을 제대로 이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네네. 그 당시에는 사실 금고양이를 들여오면 자기 마음대로 마진을 붙여서 팔수 있었단 말이죠. 네네. 그때 당시에 근데 저도 개당 18,000원에 갖고 들어와도 판매할 수 있는 금액은 2만원 22,000원 2만 온라인에서는 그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유통비 빠지고 그쵸. 죠가게 네. 월세 빠지고. 그쵸. 온라인 운영비 빠지고, 인건비 빠지고, 이거 다 빠지면 정말 남는 게 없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설명해 주시겠어요? 아. 10%의 마진이다. 10%의 마진이면 이제 10만원짜리를 팔았을 때 만원이 남잖아요. 만원이 남는데 그 10%가 만원이 저희, 저희한테 바로 오는 게 아니고, 인건비도 들어갈 것이고, 그리고 만약에 카드 결제를 하시게 되면, 카드 피기사에서, 결제대행사에서 수수료를 때 가요. 카드 수수료. 4%때 네, 평균적으로 4% 어? 4%요? 3, 4%라고 할게요. 3, 4% 떼고 음. 그다음 거의 무료보상이라고 전제를 했을 때 배송비도 나가죠. 뽁뽁이 음. 써야죠. 박스 써야죠. 하나도 써야죠. <laughs> 아 그쵸 그쵸. 부가적으로 여러분들이 또다 또 그거를 빼고 남은 게 저희 마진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그럼 반품에서도 하나 팔면 은 그냥 뭐추파추스 하나 정도는 먹겠네요. 아 그쵸. <laughs> 1.3개 정도 먹을 수도 있겠죠. <laughs> 어, 그러면 국내에서 구매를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간혹 이제 해외 직구가 저렴하다고 생각을 하셔서 해외 직구로 사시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소비자 입장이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어떤 게더 유리하다고 생각을 하세요? 냉정하게 딱 봤을 때? 어, 지금은 일단은, 왜냐하면 이제 한국에서 어, 예전에 안 좋은 사, 사례들이 전례가 좀 있잖아요. 음. 뭐 샵들이, 총판샵들이 무너지고 네네네. 국내 샵에 대한 신뢰가 많이 없어져서 갑자기 안 좋은 음. 기억이 네. 올라가지고 네. 직구가 유리할 때도 있어요. 근데 지금 지금은 한 일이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음. 사실은 직구나 뭐 한국에서 사시는 만나별 뭐 차이는 없을 겁니다. 아무래도 직구로 구매했을 때 가장 관건은 제가 생각하기로는 세관 이라고 생각을 네, 하고 네그렇죠 근데 베레지에서 네. 뭔가 좀샤벌샤를잘 했거나 아니면 이제 뭐 그런 편법 같은 게 있어요 만약에 시... 가다 자체적으로 언더밸류를 해주수는 네네네 그, 그런 업체도 많아가지고 사실은 세금이 음... 음, 안 붙겠죠 해외 직구를 할때 당연히 생각을 해야 될게 관세인데 관세 부가세죠 어, 대부분 구매를 하실 때그 생각은 또 버려두고 네네네 구매를 하셨다가 또 관세 넣으면 그거대로 화를 내시더라고요 네 근데 이제 언더밸류를 해서 잘 들어오면 다행인데 걸리면 또. 걸리면 그동안 했던 게다 소급 처리에 대해서, 네. 징후가 됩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 가지로 뭐 해외 직구나 이런 거 많이 해보긴 했지만, 결론은 그냥 편하게 국내에서 네, 구할 수, 수 있는 겁니다. 그때 후보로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만약에 국내에서 구할 수 없는 거면은 뭐 당연히 네. 해외 네. 직구를 해야 되는 네. 거거요 아니면 뭐프리미엄 붙었는데, 네. 여기는 재고가 있다, 이러면 살수 있는 거죠. 저는 더 생각해보는 건 사후처리. 아, 사후처리, 네. 사후처리 부분도 되게 네. 크죠. 이게 사실 네. 사후처리가 요즘 구매대행식으로 해서 많이 하시는 것 같긴 한데. 사우처리가 그렇게 좋지는 않지 예, 네, 좋지는 네. 않을 거예요. 그게 좀 차이가 좀 있습니다. <laughs> 아, 그렇군요. 자, 그럼 오늘 이렇게 저랑 이 피규어 업계에 대해서 좀 어떻게 보면은 작은 부분을 이야기 한걸 수도 있고 네, 네. 또 소비자분들한테는 가려운 부분을 긁어줄 수 있는 시간이 됐을 수도 있고 아니면 네. 다른 의혹을 또 증폭시킬 수도 있는 그런 시간이 됐는데 혹시나 나중에 또 다른 분들이 더 많은 질문을 남겨주신다면 한번더 출연을 하셔서 답변을 해주실 수 있나요? 네, 뭐, 생각해볼게요. 이 업계에서 어디, 가, 어디 갑자기 사라지거나. 아니, 아니. 어, 제가 봤을 때 뭐, 그 정도까지 폭로는 안 하신 것 같아서. 폭로할 게 없어요, 질문이. 뭐, 분게 무슨 폭로야. 더센 <laughs> 질문을 아니요. 남겨달라고 하신 거니까 여러분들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네. 오늘 출연하신 소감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요즘 하의 업계가 많이 힘든 것 같습니다. 하져주십시오 <laughs> <사회이 좋죠. 웃음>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제발. 아니 제조사에서 물건을 안 줘요. 그걸 왜 여기다 얘기하시는 거예요? 아니, 그... 구매자분들 넓은 아량으로 기다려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공급을 하신다고 하니까 많이 구매해 주시고 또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고 오늘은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만 인사드릴게요. 안녕.